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헌신하는 동부산 노회 교육부 선생님들을 섬기게 하시고 교사 강습회 둘째 날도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창세기 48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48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위대한 유산. 야곱이 애굽 땅에서 147세가 되어 병이 들어 약해 있을 때 요셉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찾아왔습니다. 야곱은 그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왔다는 말을 듣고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았습니다. 야곱은 땅 위에서 마지막 순간이 다가옴을 느끼고 전심전력하여 아들과 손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야곱의 마지막 모습에서 그의 끝까지 인내하는 신앙, 끝까지 믿고 순종하는 신앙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의 순전한 신앙은 죽음 앞에서 밝히 드러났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간증으로 시작합니다. 야곱의 간증은 하나님으로 시작하여 하나님으로 끝납니다. 하나님이 베델에서 나타나 말씀하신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을 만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요셉의 아들들까지 볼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간증을 맺고 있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간증했다고 해서 그가 베델 사건 후로 줄곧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기도하면서 산 것은 아닙니다. 야곱은 그의 삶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기다리며 순종하기보다 때론 자신의 영리함과 노력을 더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늘 함께 하시며 야곱의 삶에 간섭하셨던 하나님을 경험한 야곱은 조금씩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베델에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야곱의 간증은 바로 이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과 그의 아들들을 볼 수 있도록 루스에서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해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야곱은 그의 자손들이 그가 믿고 의지한 하나님, 베델에서 약속하시고 그대로 이루어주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간증하고 있습니다.
자손에게 땅 위에 있는 어떤 유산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것입니다. 만복의 근원 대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물려주었습니다. 이는 가장 크고 영원한 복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하나님의 크신 자비와 긍휼과 은총을 간증해야 합니다. 비록 실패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시지 않고 약속대로 인도하시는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증거해야 합니다. 야곱은 삶을 회고하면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야곱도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축복임을 알고 감사했습니다. 간증에서도 야곱은 그가 겪었던 비통스러웠던 많은 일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베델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 요셉의 두 아들이 형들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자들이 될 것을 말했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하나님 없이는 힘들었던 과거의 삶을 버텨내지 못했음을 알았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었음을 깨닫고 위로받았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자는 슬픔 중에 있다 할지라도 큰 위로를 받습니다. 야곱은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겨우 앉아서 요셉과 손자들에게 중요한 일을 해야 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요셉이나 손자들을 혈육의 종으로 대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들로 하나님의 약속에 관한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가나안 땅에 관해서 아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의 언약을 이들에게 상기시켜 주어야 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상속자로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포함했습니다. 야곱은 삶을 통해서 배운 중요한 믿음을 요셉과 자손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의 삶은 파란만장한 삶이었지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 삶을 알고 감사했습니다. 이 복된 삶을 그의 자손들도 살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하여 간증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믿음으로 살며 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그때 세상 안락에 빠져있던 세대를 바른 길로 이끌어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자손과 믿음의 후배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가장 위대한 유산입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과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루 마지막 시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믿음의 유산을 자녀와 후배들에게 물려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주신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